여러분은 지금 교통가족을 위한 알찬 정보 하이브리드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의견 주실 분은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샵 공구칠삼으로 보내주십시오. 문자 하라. 하이브리드 라디오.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와 관련해 현재 법조계에서도 피해자와 유족 지원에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구-, 국토교통부 등의 사고 조사 결과에 따라 민형사적 조치들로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항공사와 공항공사, 국가 등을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과 보험 등에 대한 법적인 절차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조사가 구체화되어야 여러 법적인 판단들이 가능해지겠지만 현 시점에서 짚어봐야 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하이브리드 라디오 시간에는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와 관련해 법적으로 궁금한 내용들 법무법인 법승의 이승우 대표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 이후 이 사고 수습과 유가족 지원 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사고 수습이나 유가족 지원을 담당하는 주체는 각각 어디가 될까요?
네, 뭐 일단 답변 <clears throat> 드리기에 앞서서 저도 좀 목이 좀 메이는데 어, 너무 좀 이렇게 연말에 끔찍한 사안을 경험하면서 가족분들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지금 참 그 심정이 얼마나 참담하실지 뭐 헤아리, 헤아리기가 좀 어려울 정도입니다.
네. 어, 네네. 네. 그렇죠.
예, 답변을 좀 드려보면 일단 사고 수습은 이제 국토교통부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고요.
아, 네네.
어, 중앙사고수습본부에서 이제 전체적인 사고 수습과 사건 조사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유가족 지원 문제는 이제 국토교통부의 문제와는 조금 약간 차원이 좀 다른데요.
아, 네.
예, 정부에서는 이제 특별재난지역 선포 여부까지 검토를 하고 뭐 선포하겠다, 진행을 한다라고 이미 밝힌 상태에 있고요.
네.
자, 이제 결국 직접 공항이 설치되어 있는 이제 무안군, 그다음에 전남도, 그리고 이제 보건복지부에서도 이제 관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고용노동부 등의 이제 국가 다수 기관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유가족 지원 관련된 문제에 많으면 많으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자, 지원 자체가 좀 질서 있게 이루어질 수 있으면 유가족분들이 한번 작성하는 문서로 끝나거나 뭐 정리하시는 데에 있어서도 좀 어, 감정에 좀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좀 다소 혼란스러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사실 많은 지원을 좀 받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뭔가 좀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너무 좀 유가족분들이 좀 힘들거나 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항공기 사고로 승객이 다치거나 사망할 경우에는 이 법적인 그런 기준들이 또 따로 있을까요?
어, 법적 기준과 관련돼서는 이제 국내 법적 기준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어, 해외의 국제 협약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 협약이라는 것은 어, 항공기라는 것이 사실은 국내에서만 많이 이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로 많이 이제 서로 여객을 또 국적도 다른 사람들이 다양한 형태의 공항을 이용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어, 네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상법과 관련돼서 적용되는 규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국제법 협약으로 두 가지 정도 협약을 가지고 이제 조율을 해왔는데요.
음. 네.
폴란드의 이제 수도인 바르샤바에서 체결된 바르샤바 협약이 한 가지가 있고요.
네.
조금 더 더 발전된 형태로 이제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이루어진 몬트리올 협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몬트리올 협약은 바르샤바 협약의 개별적인 책임 범위보다 좀 더 넓은 광범위한 협약 그 체결 국가들을 가지고 더 많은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취하고 있는데요.
음. 네네.
자, 우리나라 상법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항공운송편을 신설하면서 상법상에 해당되는 규정들을 어, 상법 제팔백구십육 조부터 그리고 구백삼십오 조까지 이르는 거의 한 사십 개 조문 정도의 어, 다, 자세한 규정들을 이제 배치하고 있는데, 이 규정은 몬트리올 협약에 따른 항공기 사고와 관련된 다양한 기준을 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최초에 정해졌던 이 바르샤바 협약보다는 더욱더 좀 그 범위가 넓은 몬트리올 협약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사고니까 이제 상법만 적용이 되는 거죠.
예, 상법이 적용이 되게 되고 상법 관련돼서 적용이 되면서 협약의 변경 내용을 아마 국회에서 일부 더 반영하는, 최근 이 기사에서 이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십이월 이십팔일자로 발효된 몬트리올 협약 개정 내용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배상 책임 범위가 좀 증가하게끔 됐거든요.
네네. 네.
음, 그 부분이 이번에 적용이 될 수 있게 돼서 상법과 관련해서 아마 그 새로 개정된 몬트리올 협약의 내용을 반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하면 이 사고 발생 여객기에 항공사가 지게 되는 이 보상 책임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을까요?
네, 여객 운송인다라는 표현을 이제 상법에서는 쓰고 있는데요.
네.
아, 우리가 보통 항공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공사에 대해서는 이제 무과실의 책임을 지게끔 하는 조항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과실에 관련돼서 확인이 된다면 그 과실에 대한 책임을 또 지게끔 하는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네네.
자, 상법상에서 이제 그 항공사는 자기 과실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자기 과실이라는 거는 단순히 항공사 그 소속된 근로자들만 딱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네네.
항공사의 사용인 또는 대리인까지를 포함하는 그런 좀 넓은 개념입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상법은 이제 기존의 몬트리올 협약의 아, 손해배상 기준을 가지고 무과실 배상 책임을 일단 선언하고 있는데요. 여객 한 명, 그러니까 승객 한 명당 십일만 삼천백 계산 단위라는 금액까지 배상 책임을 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네네.
어, 이제 계산 단위에 대한 질문을 진행자께서 해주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어, 네네. 맞습니다.
네, 계산 단위라는 거는 어, 우리가 이제 새로 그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네.
영어로는 에스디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특별 이행 금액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인데, 이게 뭐 달러, 뭐 위안화, 뭐 엔화, 뭐 다양한 형태의 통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렇죠.
자, 이런 통화들의 가치를 계산을 해보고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금액에 해당되는 계산 단위 금액을 정하자라는 것을 이 협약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이제 계산 단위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 어, 네네. 음,
에스디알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에스디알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어, 최근 기준을 좀 설명드려 보면, 어, 승객이 사망하거나 부상한 경우에는 십이만 팔천팔백이십일 에스디알까지 책임 한도를 적용한다.
어, 네네.
그러니까 무과실 책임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어, 네네.
소화, 소화물을 분실했을 경우에는 천이백팔십팔 에스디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적용 자체 기준을 약간 상향 조정해서 적용하고 있는데요.
음,
어, 제가 찾아보니까 일 에스디알, 그러니까 일 계산 단위 금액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환율을 다 이제 계산해서 이렇게 적용해 놓은 것인데 천팔백오십사 원 정도 해당되는 돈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개정된 기준이, 기준에 따라서 우리나라 상법이 이제 변경이 되고 그에 따라서 배상 책임의 범위를 이제 적용할 때 항공사의 과실이 없다 하더라도 최대 승객 사망과 관련돼서는 이억 삼천팔백여만 원의 배상은 가능하다.
음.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변호사님, 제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조금 전에 이제 무과실 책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이 무과실 책임이라는 것은 이제 항공사의 과실이, 항공사의 잘못이 없어도 이렇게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말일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어,
무과실 책임이라는 거는 이제 자기 책임과 자기와 관련된 어떤 과실 유무와 무관한 형태의 항공사의 배상 책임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 네. 네네.
보통 그건 이제 우리가 보상이라는 단어로 많이 좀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음,
과실과 관련된 내용은 또 상법상의 규정도 별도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실이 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또는 뭐 고의적으로 이런 피해를 발생하게끔 하거나 불법한 자기 부작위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되는 금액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배상 책임을 지게끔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네. 음, 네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사실 이 구체적인 보상 내용은 이 정확한 사고 원인이 규명되어야 좀 가능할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항공사가 보상하게 되는 이 항목과 이 보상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당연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제 계산이 될 텐데요. 어, 항공사가 지게 되는 이 보상 책임과 관련된 구체적인 보상 내용들에 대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객 사망과 부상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요.
네네.
그다음 수화물 분실과 손상에 대한 책임, 이 두 가지. 그러니까 결국은 인적 책임과 물적 책임 두 가지로 나눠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네.
그다음 무과실 책임 부분이 있고 과실이 존재할 때의 과실 책임 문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붙게 될 수 있는 문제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나눠 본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이제 인적 손해, 승객과 관련된 문제는 한 이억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까지 무과실 책임 문제가 존재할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이 손해배상을 책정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것은 어, 무과실 책임이다라고 하니까 이억 삼천팔백만 원까지는 무조건 손해가 발생하는 것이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음. 네. 네네. 아, 네네.
개인의 소득과 실제의 피해와 관련된 미자료 등을 산정을 해서 실제 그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지급이 된다.
어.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손해가 존재한다.
네.
그리고 무과실 책임으로서 배상할 책임 범위는 여기까지다.
음. 음.
이 두 가지가 좀 구분이 된다라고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해배상의 액이 충분히 이제 무과실 책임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라면 당연히 무과실 책임까지 책임 배상과 관련된 문제는 진행이 될 것입니다.
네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또 이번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사고의 경우에는 이 태국인 사망자도 두 명이 포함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 외국인에 대한 보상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네, 어, 항공사의 이제 무과실 보상 한도와 관련된 또 몬트리올 협약과 관련된 내용은 이제 국적과는 무관하고요.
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에 대한 보상도 그 점에 있어서 차이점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만 국가별로 어, 개인별 소득 차이가 존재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예, 그럼 그 소득 차이에 따른 일실소득, 아, 이 이제 소멸된 거, 줄어든 부분, 이 부분은 당연히 이제 손해배상액 전체, 자체 전체 계산에 이제 고려가 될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이번 사고를 두고 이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도 조사한다고 들었거든요. 이거에 따른 위반 여부에도 이 처벌이 달라지겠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서 사건이 발생한다라고 할 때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는 회사는 제주항공, 그리고 무안국제공항, 그리고 한국공항공사가 아마 반드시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음.
음, 승객 사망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것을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중대시민재해, 시민이 이제 재해를 입고 사망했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네네. 어. 네네.
승무원의 사망과 부상은 중대산업재해로 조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산업 근로자로서 사망을 하거나 다치게 된 것이니까 그렇거든요.
네. 음. 어, 네네.
자, 이 두 가지 개념을 이제 기-, 기억하시면 중대시민재해로 돌아가신 분들이 승객분들이 되고요.
네.
중대산업재해로는 이제 승무원분들 중에 다치거나 돌아가신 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자, 기업하고 기관에 대한 어떤 시설, 제품, 서비스 결함으로 일반 시민분들이 돌아가신 사안에 해당될 수가 있고요.
음, 네. 네네.
또 승무원인 근로자분들이 사망하거나 중대한 피해를 입은 사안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 본건 적용 대상과 관련돼서 평상시의 안전조치 의무 같은 것들을 충분히 경영 책임자가 수행을 했는지, 내부의 안전 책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수시로 시-, 어, 이행이 됐는지 여부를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요.
음. 네네.
이와 관련돼서는 사망자 한 명 이상 발생에 해당되면 해당되는 형사처벌 여부를 어, 판단해 볼 수 있도록 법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게 해당하게 된다면 경영 책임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각각 공사나 회사의 경영 책임자는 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가 있고요.
어, 네.
그다음 십억 원 이하의 개인적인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또 각각의 법인과 공사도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양벌 규정의 대상이 됩니다.
음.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뭐 제주항공, 무안국제공항, 이 한국공항공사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이 돼버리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무조건 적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전혀 아니고요.
음, 네네.
해당 사안은 이제 조사가 필요할 것이고 시간이 소요될 것인데, 만약 적용이 된다면 지금과 같이 경영 책임자에 대한 법적 책임이 구성이 될 것이고, 그런 점에 있어서 포섭 여부를 다시 수사기관에서 조사 결과를 가지고 검토하고 수사를 하는 과정이 어, 동시에 또는 순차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네. 음. 네. 그렇다고 하면 이 항공사와는 별개로 정부나 자치단체 차원의 지원 내용도 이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뭐 여러 가지 법 절차와 관련돼서 어, 음, 내용들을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 그중에서 가장 이제 우리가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네.
네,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통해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에 대해서 응급대책이나 재난구호, 복구에 필요한 행정상 또 재정상, 금융상, 의료상의 특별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금융상, 의료상, 또 재정상 지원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아마 어, 세부적으로 안내를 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어, 다양한 형태의 세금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지원 정책, 그리고 장학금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문제와 의료비 어, 등등과 관련된 여러 가지 특별 지원 정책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 이렇게 대형 재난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이 과실 여부를 두고 법적인 공방이 상당히 오래 지속되는 사례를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자, 이번 사고의 경우에도 법적 분쟁 가능성이 있다고 보실까요?
어, 무안 항공기 사고와 관련된 과실은 아마 지금 두 가지 정도로 어, 모이는 것 같고요.
네네.
중대재해 처벌 유무도 아마 이 점의 두 가지가 포, 어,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첫째로는 이제 랜딩 기어의 결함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활주로의 둔덕, 지형적 요인에 대한 이런 지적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어서 이 두 가지가 사고 원인 분석과 책임 소재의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어, 네. 네. 음, 이 두 가지가 좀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해서 법적 분쟁이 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조금 화제를 좀 바꿔서 이번 참사와 관련해서 이 악성 게시물이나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예.
이런 사람들에게 법적인 처벌이 가능할까요?
어, 당연히 형사, 형사처벌 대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모욕죄와 명예훼손죄 등으로 처벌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사안 성격상 이제 과거에 여러 가지 우리 사회에 있었던 좀 아주 굉장히 큰 충격을 준 참사 사건에서 모욕죄와 명예훼손죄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처벌 형량이 선고됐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네. 음, 상당히 좀 높은 수준으로 처벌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 만약에 이 모욕죄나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된다고 하면 형량이 대충 어느 정도나 될까요?
보통 그렇게 됐을 때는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에는 집행유예 선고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사안의 내용의 반복성에 따라서는 실형 구속도 됐던 사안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모욕죄와 관련된 내용을 굉장히 조롱거리로 삼아서 여러 사람들이 그걸 퍼나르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게 되면 그 내용에 대해서도 어, 상당히 높은 수준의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했었던 사안들이 다수 존재했습니다.
어, 네. 음, 벌금형 이상의 상당히 높은 수준의 형량이 좀 주어질 수 있으니까 뭐 절대로 꼭 이런 법의 처벌이 무서워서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이지만 사실 절대로 해서는 행동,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거.
이런 형태의 말씀하신 행동들을 의외로 그 미성년자 학생들, 그 다음에 공무원을 또 취업하려고 하는 학생들, 또는 전문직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많이 좀 하시는 분들을 종종 봤는데요.
어, 네. 음. 네네.
실제로 나중에 사회 경력을 창출하실 때 상당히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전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점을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꼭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가볍게 이렇게 타자기만 쳐서 해서는 하는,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행동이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번 사고가 지는 이 사회적인 의미 그리고 또 향후에 필요한 조치는 무엇인지 이 법률 전문가의 입장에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어, 안전이라는 거는 사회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이런 종합적 결과이고, 이 부분을 사실은 법 정책적으로 깊이 고려할 수 있는 사회 문화적인 환경이 조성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말씀 주신 내용 자체가 제가 생각하기에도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우리가 이번 사고를 통해서 느끼는 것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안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근본 가치다.
아, 네.
아, 안전이 비용과 깊은 관련이 있겠지만 단순히 비용만 늘려서 해결될 수 있을까? 아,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깊이 고려하고 정책적으로 잘 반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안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근본적인 가치인 만큼 이 법 정책적인 측면에서 더 중요하게 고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저희도 잘 들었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